자칭 현대전차의 포식자라는 레오파르트 투, 체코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무려 세 번에 걸쳐 레오파르트를 구입했는데요. 과연 레오파르트는 체코 차기 주력 전차 사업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지난 십이일 체코 국방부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 열네 대를 주문했습니다. 체코가 라인메탈의 레오파르트를 주문한 것은 올해만 벌써 세 번째인데요. 때문에 국내 일각에서는 체코 국방부가 자국의 차기 주력 전차 사업에서 케이투를 배제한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세 차례에 걸친 체코의 주문건은 라인메탈의 유럽 공장에 잠자고 있던 재고품의 조합이거나 재생품으로 이번 물량 역시 라인메탈 스위스 공장의 재고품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반품샵이나 반짝 세일 물량을 체코가 잡은 것인데요. 체코 국방부 군비부서의 루보르 쿠델카 정보관 역시 이번 계약은 기갑 전력을 강화하려는 체코의 움직임 중 하나로 체코의 차기 주력 전차 사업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유럽에서의 확실한 성과를 노리는 케이투와 함께 현지에서의 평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체코가 다시 한번 기갑 왕국을 꿈꾸고 있습니다. 과거 체코는 이 차 세계대전 전까지 유럽의 군사강국 중 하나로 삼십이만 명의 상비군의 총동원령으로 모을 수 있는 병력은 백이십팔만 명에 달했습니다. 더구나 체코는 독일과의 전쟁으로 망하기 직전까지 탱크 칠십 대와 각종 경전차 사백 대, 전투장갑차 칠십여 대를 보유하는 등 준수한 수준의 지상군 전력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냉전을 거친 평화의 시대에 와선 이런 전략이 다소 안이해졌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결국 점잖은 사자 체코까지 바꿔놓고야 말았는데요. 특히 체코는 지상군 전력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탱크의 진심입니다. 이는 냉전 이후 오랜 기간 외면받아온 전차가 최근 새롭게 주목받는 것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 러시아군은 단번에 수도 키이우까지 점령할 목적으로 대규모 기갑 부대를 투입했고, 우크라이나군 역시 반격 과정에서 전차 중심의 기갑 부대를 동원한 것은 서방 세계의 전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전면전 형태로 진행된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동안 제기됐던 전차 무용론을 불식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체코는 올해 여름 라인하트로부터 레오파르트 투 에이에이 칠십칠 대 등 올해만 백여 대에 가까운 레오파르트 계열의 전차 도입 계약을 마쳤습니다. 전술한 대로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등 천적의 등장으로 전차 무용론까지 이뤘지만 역시 신무기 체계에 대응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무기 또한 전차라는 명제가 증명됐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세계 군사 강국은 전차를 새로 개발하거나 기존 전차를 개량하는 작업을 시작했고, 체코처럼 수출 여력이 없거나 자체 내수 시장을 갖추지 못하는 국가는 각자의 예산에 맞는 전차를 해외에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체코가 연이어 레오파르트를 계약하자 일각에서는 체코의 차기 전차 사업을 모두 라인메탈이 독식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는데요. 이는 체코와 독일의 역사적 관계나 독일의 방산 라인의 한계에 비춰봤을 때 사실이 아니며 오히려 대한민국의 케이투의 기회가 많다는 의견이 더 많습니다. 이미 동유럽에서는 케이투와 레오파르트의 경쟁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미 사 세대 케이투까지 개발 예정된 케이투 흑표는 여전히 삼 점 오 세대 전차 중 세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으며 서구권 최초의 삼 세대 전차를 선보였던 독일은 레오파르트 투의 최신 개량형 레오파르트 투 에이에이스로 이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레오파르트 투는 독일 크라우스 마파이 바그만사가 개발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널리 운용되어 독일, 터키, 스위스 등지에서 수많은 개량형 패키지가 개발되었는데요. 제조업 강국 독일답게 케이투보다 한 발 앞서 알씨더블유에스와 에이피에스를 갖췄으며 표적 자동 추적 능력이나 조준경 해상도 및 정밀도에서도 케이투보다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형 레오파르트 투 에이에이스는 삼 인용 포탑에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하는데요. 기존 주포보다 정확성과 사거리, 관통력이 향상됐으며 강철과 텅스텐, 세라믹 등을 포함한 장갑 구조로 신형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지뢰, 급조 폭발물 등의 공격으로부터 전차를 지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포탑 상부와 전차 하부의 방호력을 강화했으며 트로피 능동 파괴 장치를 변형한 유로 트로피를 적용, 대전차 미사일 접근까지 차단합니다. 엔진 역시 천오백 마력에서 천육백 마력으로 출력이 높아져 포장도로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독일 내수 외에도 이탈리아, 리투아니아, 노르웨이 등이 신속히 도입을 결정, 글로벌 시장에서 케이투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라 할 수 있습니다. 독일 최고의 방산기업 라인메탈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신형 전차 케이에프 오십일 판터를 선보였습니다. 케이에프 오십일 판터는 레오파르트 투 전차 차체에 더욱 강력한 신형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 포탑을 얹은 형태로 케이에프 오십일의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는 마이너스 구 도에서 이십 도의 고저각을 보이며 탄의 운동에너지 역시 백이십 밀리미터보다 오십 퍼센트 더 향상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에 자동장전 장치를 사용해 탄약수가 탑승하지 않는 대신 드론을 조종하는 인력이 탑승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대전차 미사일과 인공지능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스펙만으로는 명실공히 세계 최강이라 불릴만한 전차입니다. 다만 독일의 경우 레오파르트 투의 수출이 성공적이었지만 정작 개발국인 독일은 추가 생산과 개량에 소극적이라는 점과 케이에프 오십일의 경우 라인메탈사가 보여준 연간 사백 대 생산이라는 청사진과 달리 독일 정부의 승인조차 받지 못한 상태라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영국은 기존 챌린저 투를 이천삼십 년까지 운용할 수 있도록 성능을 향상하면서 차세대 전차인 챌린저 쓰리까지 개발하고 있습니다. 챌린저 쓰리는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시제품 출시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초기 작전 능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챌린저 쓰리는 챌린저 투와 완전히 다른 차체와 포탑으로 설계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존 라인메탈의 백이십 밀리미터 엘오십오 에이 원 주포 대신 영국산 로열 오드넌스의 백이십 밀리미터 엘 삼십으로 변경되었으며 포탄 역시 나토 규격의 라인메탈 에이지 계열 포탄을 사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스라엘 라파엘사가 만든 트로피 능동 파괴 장치를 탑재하였으며 모듈형 장갑 구조를 채택과 엔진 출력 현수장치 등 그동안 약점으로 꼽혔던 많은 부분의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 말 기존 엠 원 에이브럼스를 대신할 차기 주력 전차 에이브럼스 X를 발표했는데요. 제너럴 다이내믹스 랜드 시스템즈사는 전투 중량 축소와 운용 인원 감소는 물론 무인 포탑, 자동장전, 하이브리드 power pack, 유무인 팀 구성, 자율 능력 등 에이브럼스 X 시제 전차를 통해 미 육군이 추구하는 미래 전차가 무엇인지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이들 전차 삼 대장이라 할 수 있는 신형 전차의 청사진을 살펴보면 공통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선 대전차 미사일을 저지하는 능동방호체계 탑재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자폭 드론 접근을 저지하는 안티드론 기술도 필수로 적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거부 드론 기술은 드론이 접근할 시 전파방해 기술로 드론을 떨어뜨리거나 원격 사격 통제체계 또는 레이저 등으로 파괴하는 것인데요. 이외에도 드론을 막기 위해 미사일 적외선 탐색기나 스텔스 기술 적용도 필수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과 장갑이 계속 적용되면서 전차의 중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전차의 중량 증가는 교량 사용에 제약을 초래하며 진흙탕을 비롯한 험지 기동 능력 저하로 이어져 전차의 경량화 역시 신형 전차에서 극복해야 할 공통적인 문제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을 위시한 미국, 독일, 영국은 방호력은 유지하되 장갑 무게는 가볍게 하는 경량 복합 장갑과 소재를 개발하고 있으며 현수장치를 비롯한 내부 구성품 경량화도 함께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뒤질세라 케이투 전차를 잇는 차세대 전차 개발 사업을 현대로템 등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케이투는 장갑과 화력, 기동성 같은 통상적인 성능도 뛰어나지만 타 국가들의 주력 전차보다 자동장전 장치나 전자장비에서 호평받고 있었는데요. 신형 전차는 산과 구릉이 많은 한반도의 작전 환경 외에도 도시 지역의 작전 소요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성능을 개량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와 다목적 드론 등을 장착, 에이아이 기반 차량 운용체계와 향상된 정보통신 기술을 통해 유무인 복합 운용체계와 최첨단 다층 방어 시스템을 장착해 대전차 미사일 등의 위협에 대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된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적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 공격에 효과적 대응이 가능한 트로피급 복합능동방어 장치가 장착되도록 상정되었는데요. 이미 폴란드 수출형 케이투피엘에도 적용된 이스라엘제 트로피 메커니즘은 중동과 우크라이나에서 대구경 대전차 미사일 요격 능력을 제대로 증명했지만 도입 비용이 과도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에 현대로템은 현재 이스라엘 라파엘사와 기술 제휴로 트로피와 동급 이상의 성능을 갖춘 한국형 하드킬 능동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아이언비전과 유사한 국산 삼백육십 도 투시 헬멧 시스템도 장착될 예정입니다. 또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기반한 원격 사격 통제 체계 알씨더블유에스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전체 장착 시 차량이 이동 간적의 매복 공격에 대응할 수 있고 초탄 명중률이 높아 탄약 소모를 최소한으로 할 뿐 아니라 아군 부대의 피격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처럼 우리 군과 기업은 보다 확실한 케이투의 수출 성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케이투의 개량은 계속 추진되어야 할 텐데요. 지속적인 투자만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의 위상을 드높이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브이티포 수출 경쟁 영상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전차를 보유한 나라는 세계 최강의 미국도 아니고 군사력 이 위의 러시아도 아닌 중국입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인해 전술의 나라답게 단순한 보유 수량에서만 중국이 앞서 있을 뿐 정작 성능을 따져본다면 비교가 무의미한 수준의 성능 격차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항상 자신들의 무기가 더 뛰어나다는 착각에 빠져있던 중국이 이제는 수출 시장에서도 근거 없는 자신감에 휩싸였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전차가 많은 나라에 수출되고 있다는 주장을 하며 한국의 케이투보다 자신들의 전차가 더 우월하다는 억지스러운 주장을 일삼고 있는데요. 중국이 수출에 주력하고 있는 전차는 브이티포 전차입니다. 중국 측의 주장에 따르면 브이티포는 구십구식 전차의 성능 개량 버전인 구십구 에이식과 함께 삼 점 오 세대 전차로 분류되고 있으며 구십구식 계열의 전차가 중국군의 주력 전차 임무를 수행한다면 브이티포는 해외 방산 시장을 공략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브이티포는 중국이 처음부터 수출을 목적으로 개발된 기종인 만큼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는 다른 무기들에 비해 나름대로 시장 개척을 하고 있는 전차인데요. 지금까지 브이티포를 구매한 나라를 살펴보면 파키스탄, 태국, 알제리, 나이지리아 등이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판매 실적을 기반으로 자신들의 전차가 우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허황된 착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파키스탄을 비롯하여 브이티포를 구매한 나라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한눈에 보더라도 그들이 브이티포의 성능을 믿고 구매한 것이 아니란 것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중국의 갑질을 염려하여 반강제적으로 중국산 무기를 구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먼저 파키스탄은 중국과 군사적으로 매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이 중국과 군사협력을 유지하는 이유는 인도라는 공동의 적을 두고 있기 때문인데, 인도가 중국보다는 군사적 역량이 떨어질지 몰라도 애초에 국가 체급 측면에서 파키스탄에 앞서 있어 파키스탄은 중국과 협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파키스탄은 중국과의 원활한 협력을 위해 그들의 비위를 맞추려는 목적으로 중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비단 브이티포 이외에도 성능 평가에서 부정적인 평가가 잇따르는 제이에프 십칠, 젠텐씨 등의 무기를 구매해준 사례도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브이티포 구매 역시 이처럼 성능보다는 외교적 관계를 위한 양보에 가깝습니다. 또한 파키스탄이 중국 무기를 구매하지 않으려고 해도 중국 파키스탄 경제회랑 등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으로 인해 경제보복을 당할 확률이 높은데요. 파키스탄은 씨피이씨 때문에 중국으로부터 막대한 부채를 지게 되며 사실상 경제적 속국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태국은 중국으로부터 오랜 기간 경제적 갑질을 당해왔으며 중국은 태국 내부의 불안한 정치 상황을 이용하여 내정 간섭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태국은 미국을 비롯하여 자유진영의 국가들이 생산하는 무기체계와 중국의 무기체계를 뒤섞어 사용하기도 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나이지리아와 알제리 역시 중국과의 무역에 국가 경제를 상당수 의존하고 있어 중국의 강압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지리아와 알제리는 보유한 자원을 기반으로 해외 무역이 중요한데 중국은 일대일로 등을 핑계로 이들에 대한 경제적 갑질을 일삼으며 각종 부채를 지게 만들어 자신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산 전차를 구매한 나라들은 외교, 정치, 경제 분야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벗어나기 어려운 약점을 가지고 있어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산 전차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또한 도입 물량 측면에서 살펴보더라도 그나마 파키스탄이 일 차 계약에서 백오십 대 내외 수량을 도입하고 향후 순차적으로 삼백 대까지 증설하는 계획을 고민하고 있으며 나머지 국가의 수출 물량은 상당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를 두고 다수의 나라에 판매되었기 때문에 폴란드 수출에만 그친 케이투 전차는 브이티포를 따라올 수 없다는 해괴한 논리를 내놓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중국의 주장은 사실관계를 조금만 살펴보더라도 얼마나 허무맹랑한 소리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케이투 전차의 수출을 진행 중인 나라는 폴란드뿐이지만 폴란드 하나만으로 중국이 판매하는 브이티포 전차의 모든 수량을 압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케이투 전차를 총 천 대 수출하는 것으로 폴란드와 기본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이후 일 차 실행 계약에서만 백팔십 대의 케이투 전차를 폴란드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백팔십 대의 일 차 물량은 모두 납품이 완료될 전망이며 이 차 계약 물량에 대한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이 차 계약 규모 역시 최소 백팔십 대 이상을 추가로 주문할 것으로 전망되며 팔백이십 문의 남은 물량은 순차적으로 계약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내용만 살펴보더라도 이미 백팔십 대의 일 차 계약만 하더라도 중국이 함부로 폄하할 수 없는 수출 성과인데다가 폴란드는 한국과 군사 분야에서 접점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전차의 성능만을 놓고 케이 투 흑표를 선택했다는 점에서 중국과 비교가 불가합니다. 또한 케이 투 전차는 기술 수출 방식으로 튀르키예와 계약을 체결했고 튀르키예는 케이 투 흑표를 기반으로 알타이 전차를 생산하게 되었는데 알타이 전차에 사용된 기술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의 기술이며 이때 얻은 경제적 이익은 최소 이억 달러, 한화 약 이천백칠십억 원 이상입니다. 파키스탄이 중국으로부터 브이티포 백오십 대를 도입하는데 책정한 예산이 일억 오천 달러, 한화 약 천삼백삼십억 원이란 점과 비교하면 한국은 튀르키예 한 곳에 대한 기술 수출만으로도 중국보다 팔백억 원 이상의 경제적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이처럼 중국이 자랑하는 브이티포의 수출은 구매한 나라의 머릿수만 많을 뿐이며 실질적으로는 별다른 경제적 성과를 거두었다고 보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방산 수출 분야의 경제적 이익 이외에 군사무기로서 브이티포가 케이 투 흑표보다 더 나은 전차일까요? 중국인들의 바람과 달리 브이티포가 케이 투를 뛰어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브이티포는 우크라이나를 통해 입수한 투에이 사십육 엠 원 전차포를 기반으로 불법 복제한 지피티 구십팔을 주포로 탑재하고 있으며 동구권 전차의 표준이라 할 수 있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구경을 사용합니다. 원본인 투에이 사십육 계열의 활강포가 처음 등장하였을 당시만 하더라도 자유진영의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보다 더 큰 구경과 긴 포신으로 인해 서방에서는 상당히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추측했지만 해당 포신은 분리장약식 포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일체형 포탄을 사용하는 다른 전차포에 비해 낮은 관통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유진영의 전차포와 비교하면 백오 밀리미터 주포보다는 뛰어나지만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보다는 낮은 위력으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러한 투에이 사십육 계열의 전차포를 불법 복제하여 장착한 브이티포는 당연히 원본보다 떨어지는 관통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케이 투 흑표 전차는 오 밀리미터 더 작은 구경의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를 사용하지만 오십오 구경장 포신을 사용하기 때문에 브이티포보다 미세하게 더 긴 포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신의 길이가 길다는 것은 그만큼 포탄의 속도를 높일 수 있고 이는 정확도와 관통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설령 브이티포가 조금 더 큰 구경의 주포를 사용하더라도 케이 투의 화력이 절대 부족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자동장전 장치의 성능 역시 케이 투 전차가 더 뛰어납니다. 중국의 브이티포는 자동장전 기능을 활용하면 분당 여덟 발의 포탄을 사격할 수 있지만 케이 투 전차는 분당 열 발을 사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분에 두 발 이상의 사격 속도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장전 속도를 비교하면 한국이 중국보다 일 점 오 초 이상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는데 케이 투 전차가 사격하는 날개 안정분리 철갑탄은 초속 일 점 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가는 만큼 일 점 오 초의 재장전 속도 차이는 브이티포가 포탄 장전을 준비하는 동안 한국의 케이투가 깔끔하게 격파할 수 있는 시간 차이입니다. 이처럼 중국은 자신들의 수출형 전차가 세계 최고라는 착각에 빠져 있지만 정작 드러난 성능 제원과 수출 실적 모두 한국에 비해 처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속담처럼 실속 없는 중국의 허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의 고철 전차 앞에서 맹활약하는 케이투 전차의 모습을 더욱 응원하겠습니다.